충남 가야산 북쪽 서산 보원사지 절터 아래에는 백제의 미소로 불리는 서산 마애 삼존불상이 있습니다. 원래 가야산이라는 이름은 인도에서 사용된 지명으로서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얻은 장소인 보디가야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 외에 영취산도 인도에서 유래된 말로 석가모니가 법화경 등 설법을 전파하던 곳입니다. 가야산에는 많은 사찰들이 있는데 그중 보원사는 백제시대 사찰로 현재 전각은 모두 소실되고 오 층 석탑, 당간지주, 석주 등만 넓은 등판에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고풍 저수지에서 약 일 킬로미터가량 계곡을 따라 들어가다 보면 좌측 절벽에 백제의 미소로 알려진 서산 마애 삼존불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끔 불상을 보면 마애라는 이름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마애의 마는 갈아서 다듬는 것을 말하고 애는 정으로 돌을 깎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 삼존상이 일반인들에게 알려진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문화재 현장 조사를 하던 중 지나가던 한 나무꾼이 임바위라는 곳에 옛날 힘이 센 장사가 부처님을 만들었다는 말을 듣고 가보니 깊은 산중에 마애여래 삼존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 삼존상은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마애불 중 최고의 작품으로 손꼽힙니다.
얼굴 가득히 자애로운 미소를 띠고 있어 당시 백제인의 온화하면서도 낭만적인 기질을 엿볼 수 있으며 백제의 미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정중앙에 위치한 석가 여래 입상. 둥글고 풍만한 얼굴 모양에 반원형의 눈썹, 얕고 넓은 코, 살구씨 모양의 눈을 크게 뜨고 미소를 짓고 있어 유쾌하면서도 자비로운 인상을 보여줍니다. 두광의 원 안쪽에는 연꽃을 새기고 바깥쪽에는 불꽃 무늬를 새겨 보주형 두광으로 조각을 했고, 다섯 손가락을 가지런히 펴고 손바닥을 밖으로 하여 어깨 높이까지 올린 모양의 심우외인과 손바닥을 밖으로 하여 내린 모양의 여원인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제화갈라보살 입상. 제화갈라보살은 석가에게 성불하라는 수기를 준 과거불의 보살일 때의 이름입니다. 눈과 입을 통하여 만면의 미소를 띠고 있으며 양손으로 보주를 들고 머리에는 연꽃을 새긴 보주형 두광과 다양한 무늬와 꽃으로 장식된 보관을 쓰고 있습니다. 미륵 반가 사유상. 왼쪽 다리 위에 오른쪽 다리를 올리고 왼손으로 발목을 잡고 있으며 오른쪽 손가락으로 턱을 받치고 있는 전형적인 반가사유상의 모습입니다. 천진난만한 미소를 짓고 있으며 머리에는 꽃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보관을 쓰고 뒤에는 연꽃이 새겨진 보주형 광배가 있습니다. 이들 불상의 미소는 빛이 비추는 방향에 따라 다르게 표현됩니다. 아침에는 밝고 평화로운 미소를, 저녁에는 은은하고 자비로운 미소를 볼 수 있습니다. 동동남 삼십 도, 동짓날 해뜨는 방향으로 서 있어 햇볕을 풍부하게 받아들이고 마애불이 새겨진 돌이 팔십 도로 기울어져 있어 비바람이 정면으로 들이치지 않아 미학적 우수함은 물론 과학적 치밀함도 감탄을 자아냅니다. 백제의 미소를 마주하고 긴 여정을 이제 떠나봅니다.